그 오빠가 연애도 많이 해보고 그래가지고 여자를 되게 잘하는 것 같더라고.
아, 진짜로?
진짜 소문난 사랑꾼이고 내가 옆에서 오랫동안 지켜봤을 때 이 오빠는 진짜 결혼감이야, 결혼감.
아, 제가 먼저.
아, 네.
잠시만요.
감사해요.
아, 아까 들어올 때 보니까 있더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저는 아무리 오래 만나도 너무 편해지지 않는.
저도 그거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아, 진짜요?
네.
아, 저는 그 연애할 때 마음을 표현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아, 감사합니다.
어떻게 음식은 입에 좀 맞으세요?
네, 맛있어요. 근데 저는 원래 로제 파스타 좋아하는데 여기 없어가지고.
아, 진짜요? 아, 그러면은.
뭐 하세요?
아, 제가 <laughs> 기억력이 별로 안 좋아서 적어 놓으려고요. 뭐 좋아하시는지. 아, 다음엔 제가 꼭 로제 파스타 있는 곳으로 모셔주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드디어 만났다. 데이트할 때 입을 옷이 없어. 아, 뭐 후드티밖에 없냐.
다이야, 오늘 뭐 입을 거야?
나 이렇게. 안녕.
다이야, 들어와. 아유, 많이 춥지?
뭐야? 담요?
응, 덮으라고. 자, 그거랑, 자, 여기 앞에.
우와. <gasps> 핫팩까지?
응. <laughs> 들어가.
안녕.
어? 저, 다이야!
어? 왜?
이거 줘야 하는데 못 줘가지고.
어? 뭐야?
아까 우리 북카페 갔을 때 읽다가 네 생각나서 샀어.
어머, 뭐야.
들어가.
아, 안녕.
어?
자상해. 이런 게 연애지. 아, 귀여워. 나 이런 거 좋아하네. 어떻게 8년을 그런 식으로 연애를 했는지. 참.
다이야, 뭐해?
책 읽는 중.
나는 지금 너 생각 중.
아, 진짜 얼마만이야, 이런 거. 사랑받는 그런 연애를 해보니까 아, 이게 되게, 아, 뭐라고 해야 되지? 난 이런 연애 다시 못할 줄 알았거든?
야, 너 지금 진짜 행복해 보여.
나 지금은 진짜 다 좋아.
이래서 장기 연애하고 헤어지면 짧게 연애하고 결혼한다는 소리가 나오는구나.
야, 확실히 이제 내가 어떤 배우자를 원하는지 확실하게 아니까 사람 볼 줄 아는 눈이 생겼다고 해야 되나?
응. 야, 그래, 그렇다니까.
야, 근데 진짜 다정하다? 따뜻하고? 뭐야, 이건. <laughs>
덕분에 다이가 웃었다면 100번도 망가질 수 있지요.
착하다. 착해.
어, 끝났어?
아, 어, 내가 지금 퇴근이 좀 늦을 것 같네.
아, 진짜? 어, 괜찮아. 천천히 해. 나 너네 회사 근처 카페에서 기다리고 있어.
아, 진짜? 벌써 나왔어?
음.
아, 그럼 내가 최대한 빨리 끝내볼게.
음.
아,
음. 그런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 아, 우리 인간은 추억하기 위해 세상을 살아가는구나. 뭔가 그런 생각. 아, <laughs> 많이 피곤하지?
아니, 아니. 그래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요즘 AI 시대잖아. 근데 이제 인간과 AI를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은 또 뭘까? 이런 걸 생각을 해봤을 때 결국에는 이제 사람이 사람임을 증명할 수 있는 가장 핵심적인 요소가 기억을 한다는. 아, 별로 관심 없구나, 내가 하는 말에.
아니? 관심 있는데? 아, 해줘.
아, 아니야.
음.
아, 영업시간이. 아, 갔다 왔다. 내가 할게.
아니야, 내가 더.
아, 내가 할게. 그거 안 덮을 거면 뒤에다 놔줘. 깔고 앉지 말고.
어? 나 이거 덮을 건데? 아, 따뜻하다.
왜, 더워?
아, 이거 좀 뜨거운 것 같아가지고. 어.
고마워, 데려다줘서. 조심히 가. 뭐야? 삐진 거야, 지금? 아, 오빠, 아까 내가 하품하고 피곤해해서 속상했을 것 같아. 미안해.
응.
아, 왜 이렇게 예민해. 효석이는 아니랬던 것 같은데. 아, 어떻게 다 마음에 들겠어. 라지만 이번에도 아니라면 또 어떻게 시작해야 하는 거지?